너 어디 가서 먹어보냐 이런 거를.
마당이 넓은 훈제오리 전문점을 다녀왔습니다. 뒷마당에는 오리 화덕과 장독대와 연밭이 있고 앞마당에는 실물 크기의 광개토대왕비가 있습니다. 노릇하게 구워진 오리를 즉석에서 찢어서 접시에 담아줍니다. 메뉴 이름은 통오리밀쌈. 가격은 68,000원이며 두세 분이 드실 양입니다. 칼국수 가격이 12,000원으로 조금 비싸지만 그래도 별미예요. 사장님의 퍼포먼스를 구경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입니다. 너른 마당에서 고풍스러운 정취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서울 근교의 식사 장소를 고민하신다면 참고해보세요.
너 어디 가서 먹어보냐 이런 거를.